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맥주가 너무 땡겼거든요. 2시간 10분 만에 왔는데 너무 좋아요. 바빠가지고 멀리 갈 수가 없어. 돈이 없어. <laughs> 불나방 제이파이 오늘 온라인 탑니다. 지금 3잔째 마셨는데 소주 덕후 한 10병 먹게 생겼어요. 호박 나이트 가야지. 난 지금 고추장에 노가리 딱 찍어갖고 아니면 멸치. 진짜 맛있겠다. 우와, 저 병에다 주는 거야?
Okay. Are you sure?
<laughs> 먹어보지 뭐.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구나.
Enjoy.
이렇게. 지금 여기는 시먼 홍로우라고 그 뒷골목에 와 있거든. 완전 힙해요. 기분이 너무 좋아. 일단 한 잔 마시고, 얘는 뭐냐면 taiwan 맥주래요. 우리나라 카스? 하이티 같은 그런 건가. 자, 제가 한번 대신 먹어보겠습니다. 시원하다. 하이트 같은 맛이네. 아닐 수도 있구나. 맥주 맛을 잘 모르니까. <laughs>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맥주가 너무 땡겼거든요. 원샷 할 줄 알았는데 원샷은 안 되네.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느낌이냐면 여름에 좀 밤에 나왔는데 시원한 그런 느낌? 바람 솔솔 불어가지고. 아무튼 제가 또 한 잔 더 먹어볼게요. 김포에서 출발했거든요. 2시간 10분 만에 왔는데 너무 좋아요. 바빠가지고 멀리 갈 수가 없어. 돈이 없어. <laughs> 그리고 여기에 다 술집들이 몰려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친절해요. 여기가. 오라고 막 했는데 거절을 못하고 들어왔어요. 저는 그냥 흔들면 안 돼. 아이고! 맛집 검색 같은 거 잘 안 하거든요. 검색하면 다 웨이팅 해야 되니까 웨이팅 못 하겠어. 다리가 아파. 아우, 기분 좋다. 오늘 밤새야지. 아, 어떤 느낌인가 했더니 예전에 괌 사이판 갔을 때 밤에 나왔을 때 그런 느낌? 아, 기분이 좋아요. 불나방 제이파이 오늘 온라인 탑니다. 지금 여기 3일 여행을 왔는데 계획이 하나도 없어요. 내일은 무엇을 할지, 과연 나는 내일 무엇을 할 것인가. <laughs> 근데 밤이 돼야지 약간 막 이렇게 좀 활기차져. 큰일 났어.
기분이 좋아. 한 잔 더 오라이. 지금 3잔째 마셨는데 조금 취하네요. 오늘 일요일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없어요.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어쨌든 사람이 없어요. 길에 사람도 없고. 아, 진짜 시원해. 아, 근데 여기 되게 조명이 좋다. 건배. 아, 목이 따갑긴 하다. 이런 라거를 잘 못 먹거든요. 소주가 땡기네. 끝! 가려고 했는데 <laughs> 하나 더 시켰어요. taiwan에 왔으니까 taiwan 맥주 또 먹어야. 근데 아까 걔도 taiwan 맥주고 얘도 taiwan 맥주야. 대만은 진짜로 다 맥주만 있어. 아, 큰일 났다. 소주도 없고 한 10병 먹게 생겼어. 확실히 <laughs> 목소리 왜 이래. 똑같은 taiwan 맥주인데 뭐랄까 얘는 좀 더 싱거워. 걔는 좀 더 탄산기가 더 많은 느낌? 요것만 먹고 갈 거야. <laughs> 대만은 다 좋은데 흡연을 너무 많이 해. 아, 그게 좀 괴롭네요. 호박 나이트 가야지. 난 지금 고추장에 노가리 딱 찍어갖고 아니면 멸치 진짜 맛있겠다. 예전에 호주 갔었는데 거기서 영양실조 걸려서 왔잖아요. 한국 음식점이 있거든요. 근데 호주나 뉴질랜드 이런 데는 한국 음식점이 없더라고. 내가 고추장을 싸왔어야 되는데 멸치랑. 오늘이 첫날인데 3일을 더 버틸 수 있을까요? 진짜 여기는 닭발만 있어. 마라향은 좋아, 괜찮아. 근데 다 닭발이야. 진짜 끝.